비덴트. 자, 기준봉 세워줬기 때문에 기준봉 매매 그대로 진행을 해줍니다. 캔들 하나씩 붙을 때마다 큰 틀 안에서 다시 한번 기준을 설정해주고 저점 한번 찍었죠? 그 다음에 5일선 올라오기 때문에 5일선 매매 준비를 합니다. 5일선 올라오는데 5일선 밑으로 캔들이 빠지면서 여기서 요 캔들에서 이제 5일선이 꺾이게 됩니다. 5일선 밑으로 빠졌기 때문에 5일선 올라타는 자리를 공략할 수 있다. 올라가지도 못하고 내려오지도 않았죠. 여기 저점 지켜주는 것도 이제 수상하게 생각을 해야 되고, 또 하나의 기준봉 탄생을 하면서 최저거래량 상승 반전. 나는 항상 이 위에서만.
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.